한 주간의 이슈를 파헤쳐서 시장의 중심을 분석하는 이슈맨입니다. 먼저 이번 주 가장 핫한 이슈는 바로 제로코로나입니다. 지난 금요일 중화권 증시가 중국의 제로코로나 정책 종식 기대감으로 급등했습니다. 상해 종합지수 플러스 이 점 사삼 퍼센트, 홍콩 항생지수가 플러스 오 점 삼육 퍼센트 추세전환 불기둥이었습니다. 또한 미국 증시도 여러 지표가 불리하게 나왔음에도 중국 정책 전환 기대에 장막판 급반등 시나리오를 작성했습니다. 심지어 블룸버그는 중국의 제로코로나 종식 추진이 사실이라고 확인해줬습니다. 바야흐로 글로벌 증시 상승 전환의 트리거가 중국의 제로코로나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 우리 증시에서 급등한 제로코로나 수혜주를 한번 보시죠. 먼저 가장 강세를 보였던 테마는 바로 화장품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이 무려 십이 퍼센트나 급등하고 엘지생활건강과 애경산업까지 강세였습니다. 중소형 화장품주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대한항공 플러스 오 점 영육 퍼센트를 필두로 항공주도 강세였고 여행주도 하나투어 플러스 삼 점 구팔 퍼센트 good입니다. 또한 카지노주는 롯데관광개발 플러스 십사 점 사구 퍼센트 초강세였습니다. 미국 시장에선 중국 수요 기대감으로 더블유티아이가 플러스 오 점 영삼 퍼센트 급등하며 정유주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제로 코로나 정책이 글로벌 시장에 큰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낙폭과대였던 리오프닝 수혜주에 적극적 관심이 필요합니다. 보유하고 있는 알토란 같은 현금을 사용할 시기가 왔습니다. 함께 상승 열차에 올라타시죠. 뿡뿡! 기차는 출발합니다. 이상 한 주간 이슈로 수익을 창출하는 이슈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